당근에다 팔려고 옷장 정리했는데 십여 년 전에 우리 애들 입던 옷. 아, 이게 마침 내가 좀 필요했던 옷이거든요. 내가 이 단추를 어, 십 센티미터 이동을 해서 품을 늘려서 내가 입으려고 꼬맸습니다. Good! 리폼옷 입고 온양관광호텔로 go! 어. 오늘 조식, 우리 조식 뷔페보다 이게 훨씬 좋네요.
네, 맞아요.
너무 맛있지? 와, 이거 정말 대단합니다, 손길들.
어우, 계란 너무 잘 삶았어요.
어, 어. 그래, 각자 준비. 근데, 그러니까, 권사님, 지금 각자 준비했는데 우리 권사님이 뭐 이거 해오고 저거 해오고, 얘는 아까 죽도 해오고, 이건 또 뭐야? 대.
현미 내가 볶은 거야. 그래서 나는 현미차를 이렇게 해서 마셔.
오, 어머 세상에. 요 컵도 앙증맞고. 와, 박수!
와!